마키아벨리가 국회의원이라면? 시청자분들의 구독은 제작자에게 큰 힘이 됩니다. 영상이 기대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마키아벨리가 국회의원이라면? 이라는 주제로 그가 정치의 중심에 서서 어떤 결단과 정책을 펼쳤을지 상상해 보겠습니다. 마키아벨리는 르네상스 시대의 정치 사상가로 군주론에서 권력을 지키기 위한 냉철한 방법론을 제시하며 목적이 수단을 정당화한다는 개념을 강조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마키아벨리가 현대 정치에 뛰어들어 국회의원으로 활동했다면 그의 철학이 어떤 방식으로 나타났을지 각 파트에서 심도 있게 분석해 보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영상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파트 1. 마키아벨리의 권력과 정치 기술. 국회의원으로서의 전략과 접근 방식. 마키아벨리가 국회의원이 된다면 그는 권력의 본질과 정치적 기술을 철저히 분석하고 활용할 것입니다. 그는 현실적이고 실용적인 접근을 중요시하며 정치에서 이상적인 도덕보다는 실질적인 결과와 권력 유지를 우선시하는 철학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그의 사상은 국회의원으로서의 활동 방식에도 강하게 반영되었을 것입니다. 우선 마키아벨리는 정치적 연합과 동맹을 능숙하게 조율했을 것입니다. 그는 군주론에서 권력의 유지와 강화를 위해 타인과의 관계를 세심하게 관리하는 것을 강조했는데, 국회에서 다수의 지지를 얻기 위해 주요 세력과의 협력 관계를 형성하고 필요에 따라 동맹을 변경하며 유연한 정치 전략을 구사했을 가능성이 큽니다. 마키아벨리는 연합과 동맹을 지속시키기 위해서라면 필요에 따라 자신의 입장을 조정하며 반대 의견도 전략적으로 수용하는 등 다각도로 연합을 강화하고 유지했을 것입니다. 또한 그는 경쟁 세력을 견제하며 권력을 확고히 하기 위한 방법도 사용했을 가능성이 큽니다. 마키아벨리는 권력의 집중이 필수적이라고 생각했으며 자신의 영향력을 위협하는 세력은 조용히 견제하는 방식을 택했을 것입니다. 예를 들어 정치적 적수를 약화시키기 위해 약점을 노리거나 국민의 지지를 받기 위한 정책을 우선적으로 추진하며 정치적 입지를 강화하는 데 주력했을 것입니다. 마키아벨리는 자신의 이익과 권력 강화를 위해 도덕적 제약을 벗어나 실질적인 효과를 추구했을 가능성이 큽니다. 파트 2. 정책 결정 과정에서의 마키아벨리식 현실주의. 마키아벨리의 정치 사상은 철저히 현실주의를 바탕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는 정치인이 이상보다는 현실을 직시하고 실질적 이익을 추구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국회의원으로서 마키아벨리는 이상적인 가치나 도덕적 기준보다는 국민의 지지를 얻고 실제적인 변화를 일으킬 수 있는 정책을 실현하는 데 주력했을 것입니다. 예를 들어 경제나 안보와 같은 핵심 이슈에 있어서는 국민의 체감적 이익을 최우선으로 고려했을 것입니다. 마키아벨리는 현실적인 정책을 통해 국민의 지지를 얻고 이를 기반으로 자신의 정치적 입지를 공고히 하려고 했을 것입니다. 그는 실용주의적인 접근으로 국민들이 직접적으로 체감할 수 있는 경제적 혜택이나 안정성을 제공하며 복잡한 이념보다는 현실적인 변화를 목표로 삼았을 가능성이 큽니다. 또한 마키아벨리는 긴급 상황이나 위기 상황에서 신속하고 강력한 결정을 내렸을 가능성이 큽니다. 그는 군주론에서 필요할 때는 강력한 권력을 행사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언급했으며 국회의원으로서 그는 위기 상황에서 단호한 결단을 통해 문제를 해결하려 했을 것입니다.
예를 들어 경제위기나 외교적 위기 상황에서는 국민의 이익을 명분으로 과감한 결정을 내리고 필요할 경우 반대파의 의견을 무시하며 신속한 대응을 했을 가능성이 큽니다. 이러한 그의 결단력은 국민의 안전과 이익을 명분으로 삼으며 정치적 위기를 효과적으로 극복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했을 것입니다. 마키아벨리식 현실주의는 이상적이지 않은 상황에서도 실질적인 성과를 내기 위한 접근 방식으로 정치적 논쟁과 갈등을 최소화하고 국민의 체감적 변화를 이끌어내는 데 중점을 두었을 것입니다. 그는 국민에게는 보이지 않지만 실질적인 이익을 가져오는 정책 결정을 통해 정치적 지지를 확보하려고 했을 가능성이 큽니다. 파트 3. 마키아벨리의 대중 접근 방식과 이미지 관리. 마키아벨리는 대중의 지지와 이미지 관리의 중요성을 깊이 이해하고 있었습니다. 그는 정치에서 외부 이미지를 조절하는 것이 내부보다 중요하다고 생각했고, 정치인이 국민의 신뢰를 얻기 위해서는 자신의 이미지를 전략적으로 관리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국회의원으로서 마키아벨리는 자신의 이미지와 대중 접근 방식을 통해 국민의 신뢰를 얻고 정치적 기반을 다졌을 것입니다. 마키아벨리는 자신의 이미지 관리와 대중을 향한 메시지 전달에 큰 신경을 썼을 것입니다. 그는 국민들이 자신을 신뢰할 수 있도록 외부적으로는 강력하고 결단력 있는 모습을 보여주며 국민의 요구를 잘 이해하는 지도자로서의 모습을 강조했을 가능성이 큽니다. 그는 공적인 자리에서는 항상 국민을 위한 결단을 내리고 국민의 안전과 이익을 지키는 데 최선을 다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을 것입니다. 이러한 이미지 관리를 통해 마키아벨리는 국민의 신뢰를 얻고 정치적 기반을 확고히 하려 했을 가능성이 큽니다. 또한 마키아벨리는 국민의 요구를 파악하고 이를 정치적 이익으로 활용하는 데 능숙했을 것입니다. 그는 대중이 원하는 바를 철저히 분석하고 그들의 요구에 맞는 정책을 제시하며 대중의 지지를 얻으려 했을 것입니다. 예를 들어 경제적 안정이나 안보와 같은 민감한 이슈에서 국민의 요구를 반영하는 정책을 내세워 지지를 확보했을 가능성이 큽니다. 그는 국민의 불만이나 욕구를 조절하고 이를 자신의 정치적 전략으로 활용하며 국민의 신뢰와 지지를 얻는 데 주력했을 것입니다. 마키아벨리는 국회의원으로서 대중에게 호감을 얻기 위해 외부 이미지를 관리하며 국민의 요구를 정확히 이해하고 이를 자신의 정치적 기반으로 삼는 접근 방식을 통해 정치적 입지를 공고히 했을 것입니다. 그는 정치적 신뢰와 이미지를 통해 국민과의 관계를 강화하고 이를 통해 실질적인 정치적 영향력을 확보했을 가능성이 큽니다. 결론적으로 마키아벨리가 국회의원으로 활동했다면 그는 실질적 권력 유지와 정치적 영향력 강화를 위해 실용적인 정치 전략을 구사했을 것입니다. 그의 현실적 접근과 대중 이미지를 조절하는 방식은 정치에서 목적을 이루기 위한 수단을 최대한 활용하는 방식으로 나타났을 것입니다. 이러한 그의 정치 철학은 현대 정치에서도 국민의 요구에 부응하면서 동시에 자신만의 정치적 기반을 다지는 데 기여했을 것입니다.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